아무튼 오늘 할 모드는 소닉 3DM 아레나? <laughs> 아무튼 뭔지 잘 모르겠고 아레나는 뭔지 알겠는데 3DM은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런 모드인데 이게 무슨 모드냐면요. 테일즈가 소닉을 공격합니다. 보시면은 일단 링부터 먹자, 안전하게. 링을 먹고 이렇게 저도 공격할 수 있고 테일즈도 공격할 수 있어요. 이렇게요. 아무튼 이런 모드입니다. 상당히 까다로운 모드지. 아이고, 이렇게 되니까 테일즈가 트롤하는 모드라고 제가 대충 지었고요. 그게 뭐지? 전 몰라요. 그런 거는. 불보호막이 없어가지고 이거, 아 잠깐만. <clears throat> 그래, 이렇게 확실하게 죽여놓고 가는 게 낫지. 아이씨. 야, <laughs> 비켜 임마. 아 진짜. 이것도 이렇게 잡는 거 오랜만이다. 이거 괜찮나? <clears throat> 됐다. 오. 아니, 비켜. <laughs> 아니, 비키라고. 아니. 아이씨. 아, 테일즈 때문에. 아우, 참. <laughs> 아니, 뭐 하자는 거야, 이 자식. 응? 지금이요? 아니, 나쁘진 않은데. 아, 뭐 하는 거야, 얘. 응? 됐다. 원래 소닉2가 어렵습니다. 2시간 30분 걸렸으면은 빠른 거예요. 처음엔 뭐, 아, 뭐야 이거? <laughs> 저게 저렇게도 되나? 나 저렇게 된 거는 진짜 이 모드 때문에 처음 봤다. 와, 진짜 빡세네. 은근슬쩍. 응? 아, 이건 아니지.
아, 여기도, 자, 아! 뭐야? 방금 glitch를 내가 쓰고 싶어서 쓴 게 아니고 황당한, 응? 일이 벌어졌어요. 이거 테일즈 때문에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막 지금? 어? 뭐지? 물속인데? 어떻게 된 거야? 내가 뭘 잘못 보고 있나? 어? 심지어 안 때려지는 것 같아. 잠깐만 봐봐. 와, 이거 이 상태에서도 맞네. 씨. 야, 오지마. 오지마. 어, 뭐야? <laughs> 이거 뭐야? 방금 너클즈 공중부양한 것 같은데? 됐다. 그래서 이제 부조리는 안 당하겠구만. 야, 이것도 조심해야 돼. <laughs> 잠깐만. 야, 이건 아니지. 응? 야, 이러면, 아, 이거 깰 수 있나? 히든 팰리스 깰 수 있어요? 이래서? 응? 가능하다고 봅니까, 이거? 됐어. 이렇게 하고, 이러면 되지. <laughs> 완벽한 해답을 찾았어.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응? 잠깐만. 제작자분이 이거는 생각을 안 한 것 같은데? 아니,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 거거든. 이건 무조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예요. 어떡하지, 여기서? 스카이 생츄어리는 못하는 건가? 이거 스카이 생츄어리는 debug mode 켜고 합시다. 이건 어쩔 수가 없다. 됐어. 진짜 내가 황당해가지고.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응. 됐나? 좋았어. 다 왔다. 정말 빡센, 응? 빡센 하루였어. 오, 어, <laughs> 씨. 아, 참, 테일즈 의식할라니까 정말 힘들어. 아니, 아니. 됐어. 이대로만 가면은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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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무튼 오늘 그냥 여기까지만 할게요. 엔딩까지 보고 싶었는데 아쉽네.